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이어서 41절 공부하겠습니다. 자, 27장, 마태복음 27장 41절. 자, the chief priest, the leaders and the teachers of the law of Moses also made fun of Jesus. 자, 이 chief priest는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 The leaders는 지도자들. 그리고 and the teachers of the law는 서기관들입니다. Of Moses는 이거 사실상 보통 생략을 많이 합니다. 모세의 율법을 연구하는 서기관들, 선생들, 서기관들이에요. 우리 성경에서 서기관으로 번역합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역시 made fun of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make fun of는 뭡니까? 놀려댄다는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놀려댔다. <coughs> 이 세 사람들이, 이 세 부류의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핍박했던 사람들입니다. They said, 자, 그들이 말했다. He saved others. 그는 다른 사람들을 saved, 구원을 했다. 구했다, 구원했다. Save는 여기서 구한다는 뜻이에요. 구원한다. 다른 사람들 구원했다. But 그러나 he cannot save himself. 그러나 그는 그 스스로를 save할 수가 없다. If he is the king of Israel, 만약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여기까지가 조건문이죠. 조건문. 뭐뭐 하라 하다면, 왕이라면, 또는 가정문, 가정문. 만약 그가 여기서 뭐 가정문이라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한다면 he should come down from the cross. 그는 이 come down from the cross, 그 십자가에서 내려올 것이다 이 말입니다. Then 그런데 we will believe him. 그러면 여기서는 then은 그러면이죠. 그러면 we will believe him. 우리는 그를 믿겠다. He trusted God. 그는 하나님을 믿었다. 나는 너를 믿는다 할 때 I trust you 그러죠. I trust you. I believe you라고 하지 않고 I trust you 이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Trust란 말을. 물론 believe란 말도 틀리는 말은 아닙니다. 자, he trusted God. 그는 하나님을 믿었다. So, 그래서 let God save him.
뭐뭐 하도록 만들어라. 이는 만든다, 시킨다 이 뜻이죠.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도록 만들어라 이 말이죠. If he wants to, 그가 원한다면 그 뜻이죠. 자, he even said, 그는 심지어 뭐뭐라고 말했다. He was God's son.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가 말했다. 심지어 그렇게 말했다. even은 우리말로 심지어라는 뜻입니다. The two criminals. The two criminals, 그 두 범죄자들입니다. 두 범죄자들이 역시 말했다. Cruel things, 잔인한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한테 말을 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eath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건 이제 제목입니다. 성경 구절이 아니고. 자, 그럼 또 이제 45절로 넘어가서 자, 봅시다. 45절. At noon, 이 정오에란 뜻이죠. 정오에. The sky turned dark. 자, 이제 하늘이 turn이란 말은 변한다. 이 어둡게 변했다 이 뜻이에요. 자, 나뭇잎이 노랗게 변했다라고 할 때는 the leaf turned yellow 이렇게 말하면 되죠. turn이라는 말은 변한다. turn, 뭐 turn 이렇게 쓰죠. turn red 하면은 빨갛게 변한다 이 뜻입니다. 자, turned dark 하니까 어둡게 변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and stayed that way. 자, stayed는 머물렀다, 그 길을 머물렀다, 뭐뭐 할 때까지 그러니까 그대로 그 상태가 유지되었다 이 뜻이에요. Until 3 o'clock, 3시까지, 3시까지. 그 다음에 46절, then about that time, 그 무렵이란 뜻입니다. 그때쯤 이 뜻이요. 그때쯤 Jesus shouted. 자, 소리를 질렀다라는 뜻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은 영어가 아닙니다. 아마 헬라어나 히브리어로 보입니다. Which means 이제 이 말은 이 알아둘 수 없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말이죠. Which 여기서 그것은 뜻한다. 관계대명사 이게 예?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그것은 뜻한다. 이 which는 바로 뭘 말하냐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란 뜻이에요. 바로 그것은 뭘 뜻한다? My God, my God, why have you deserted me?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why have you deserted me? 어찌하여 저를 버렸나이까? 라는 뜻입니다. Some of the people standing there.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예, 육체적으로 너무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예수님이 이제 하시는 이 말씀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기에서 십자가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가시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국은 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들을 갖다가 아들을 지금 현재로서는 죽음의 상태에 이제 놓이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버렸나이까 이 말씀하신 겁니다. 예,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아들을 버리신 것은 아니죠. 즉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아들한테 결국은 고통을 당하게 하신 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Some of the people, 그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standing there, 자, 그곳에 서 있는. 자, 여기 봅시다. 이 standing there란 말은, 이 standing이란 말은 여기서 동사 stand란 말 아래다가 동사 이게 원형이죠. 여기에 ing를 붙였어요. 근데 그곳에 서 있는, 이게 현재 분사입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항상 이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뭘 꾸며주냐, 앞에 있는 이 주어, 이 명사를 꾸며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서 있는 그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 이렇게 이제 이 앞에 있는 명사, the people을, some of the people을 꾸며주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서 있는 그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 heard, 들었다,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소리를 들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고통스럽게 말씀하시는 이 소리를 들었다는 뜻이요. 그리고 and said, 말하기를 He's calling for Elijah. Call for는 누구누구를 부른다는 뜻인데 여기는 Elijah, Elijah는 엘리야라고 그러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선지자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신뢰하는 그들의 그 조상들이요, 또 선지자. 아주 이 엘리야는 이분은 아주 일찍 예수 그리스도도 몇백 년 또는 몇천 년 일찍 이 세상에 오셨던 분입니다. 이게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48절. One of them at once. At once는 곧, 즉시란 뜻이죠. 그들 중에 한 사람이 ran, 달려가서 grab, 잡는다, 움켜잡는다, sponge. 스폰지는 해면을 갖다 말합니다. 이때 당시에 이제 예, 요즘은 플라스틱으로 이제 스폰지를 만듭니다만, 이 해면, 이 그 바다에 자라는 이제 그 해초 가운데 하나인데, 그것이 이제 그 스폰지하고 흡사하게 생겼어요. 그 해면을 스폰지를 움켜잡았어요. 그리고 he soaked, soaked는 적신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in wine, 포도주에 그걸 적셔가지고 then put it on a stick, 그것을 놓았다. 어디에? stick, stick는 막대기 위에, 막대기에 꽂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는 held it up. 자, held up는 누구누구한테 받쳐든다. 그것을 받쳐주었다 이 말이요. Jesus 예수 그리스도한테 그걸 빨아먹으라고 받쳐주었다는 뜻입니다. 이 held는 물론 hold의 과거형입니다. Others, 다른 사람들이 또 말했어요. Wait, 기다려라. Let's see, 보자. Let's see는 보자. Let's go 하면 가자. 뜻이고 let's see, 보자. 인지 아닌지, if, see, if 하면은 인지 아닌지란 뜻이에요. 여기서 if는 이것인지 저것인지 우리말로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Elijah will come and save him. 자, 엘리야가 will come 와서 그를 구원할지 안 할지 보자 이 뜻이에요. 50절. Once again 다시 한번 Jesus shouted 소리를 지르시고 and then he died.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영면하셨어요. 아, 영면은 아닙니다. 예, 우리가 보통 영원히 죽는 걸 갖다가 영원히 예, 이제 잠자는 걸 영면이라고 그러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3일 만에 이제 다시 예, 부활하십니다. 그래서 영면이란 표현은 틀리고 그는 죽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돌아가셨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51절부터는 다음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